안녕하세요. 구약 성경 통독을 시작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구약 성경의 가장 처음인 창세기 가이드 영상을 맡은 사교를 담당하는 이준구 목사입니다. 창세기는 그 첫 시작의 태초에 라고 시작하는 것처럼 시작의 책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창세기 가운데는요, 세상의 시작, 죄의 시작, 그리고 나라와 민족의 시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죄가 시작되었으니 하나님의 은혜가 이 창세기 가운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는다면 이 창세기는 은혜의 책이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작인 창세기를 아는 것은 구약 성경을 읽는데 그리고 나아가 신약을 읽는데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창세기를 파악하지 못하면 점점점 이 성경 가운데 이어지는 개연성과 점진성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창세기는요, 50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특별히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1장에서 11장까지 천지창조, 또한 인간의 타락, 노아의 홍수, 바벨탑 사건, 이 네 가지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 후반부인 12절부터 50장까지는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아브라함, 이삭, 또한 야곱, 요셉 4명의 족장의 기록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는요, 특별히 어떻게 쓰여졌고 그 저자와 왜 쓰여졌는지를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창세기의 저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입니다. 그러니 모세의 생전에 이 책이 쓰여졌다면 그 독자는 누구일까요? 출애굽한 그 당시 가운데의 사람들이 바로 이 창세기의 1차 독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출애굽이 있기까지 정말로 잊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역사, 이 하나님께서 이 신실하게 그 조상들과 언약을 통하여서 우리를 이끌어 주었기 때문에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그들 가운데 깨닫게 하기 위해 쓰여진 책이 바로 이 창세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를 파악하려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의 질문이 필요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입니다. 이것이 1장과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일 마지막에 지을 우리 인간을 위하여 모든 것들을 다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특별히 사람을 만들 때에 자기 형상대로 만드시고 사람과 교제하기 원했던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 또한 사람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에 대하여 두 번째 질문은 인간은 어떻게 반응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평화로운 동산 가운데 사단이 들어오게 되었고 이 사단은 인간이 그 문을 열어줌으로 말미암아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아담은요, 그리고 하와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너무나 달콤한 유혹 가운데 빠져들어 결국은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사람은 에덴 동산 가운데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죽음이 찾아왔고 영적인 죽음 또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죄악이 만연해서 노아의 시대 때에 하나님은 홍수로 그 땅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아니하고 사람은 날로 날로 그렇게 번성하였고 그로 인하여 자기들을 심판하는 하나님에 대적하여서 탑을 쌓고 자기의 이름을 알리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려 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모든 계획을 흩어버리셨고요. 또 다른 인물을 통하여 사람을 구원할 계획을 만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언약으로 잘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씀에 내가 하리라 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언약으로 이것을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세기 가운데 등장하는 원복음 첫 번째 복음입니다. 이때부터 인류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쉽게 이야기하면 이들 가운데 원수 같은 적대감이 있을 것인데 종국에는 여자의 후손이 승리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4장 이후에는 여자의 후손을 준비하려는 하나님의 계획과 이것을 막으려고 하는 그러한 사단의 방해가 성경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아벨이 가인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은 이러한 맥락으로 보면 뱀의 후손인 가인이 여자의 후손인 아벨을 쳐 죽인 구속사적 사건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는 그 계보를 사단이 계속해서 방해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4장에 보면 하나님은 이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족보가 등장하는데요. 이 아담의 족보 가운데는 새로운 씨인 셋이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셋의 10대 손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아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노아 때에는 바로 홍수가 났습니다. 죄가 관영했고요. 또 여자의 후손들의 세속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홍수를 통하여 이 땅을 심판하시는데, 이것은 메시아의 후손을 오게 하기 위한 또 하나의 제2의 창조의 작업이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는 더 관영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 이 사람을 구원할 계획을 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선이 우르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이 우르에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그에게 나타나 내가 지시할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했고, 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란을 지나, 그리고 또 당시 가운데 정말 수많은 어려움과 또한 생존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토 친척 아비, 자기의 모든 인간적인 도움이 없는 가나안 땅 가운데 이르렀습니다. 물론 그 아브라함 가운데 미숙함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흉년이 들자 더 이상 먹을 것이 없게 되어서 애굽 땅으로 갔지만, 그곳 가운데 자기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임으로 말미암아 아내를 빼앗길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맞이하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가운데에 바로의 꿈에 역사하셔서 그 아내를 살려주시는 일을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어떻습니까? 그 이후에 많은 선물을 가지고 가나안 땅 가운데로 갔지만 그 조카인 롯과 또한 너무나 분쟁이 있어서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네가 좌하리라 라는 그런 명언을 남기고 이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 가운데에 전쟁이 이르러 그 조카가 붙잡혀가는 상황이 발생했지만 그 가운데 아브라함은 318명의 그러한 하인들을 데리고 와서 그 어마어마한 전쟁 가운데 조카를 구원하는 그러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가운데 가장 권력자인 애굽왕 바로와 또한 소돔과 고모라의 조공을 받던 그러한 왕들이 전쟁을 일으킨 상황 가운데에서 318명을 데리고 가서 구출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전쟁 가운데 돌아와서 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멜기세덱에게 그렇게 자기의 10분의 1을 드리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나타나서 내가 너로 저 수많은 별과 같이 다시 한번 네 민족을 번성케 하리라, 축복하리라 라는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언약과는 다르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그 나이가 되도록 아직까지도 자녀가 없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일까요? 이 사래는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웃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당시 가운데에 아들을 낳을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인지 그의 여종인 하갈을 통하여 자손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자손이, 그 자녀 이스마엘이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축복한 자녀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99세 때에 나타나 할례를 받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1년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러한 아들 이삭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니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자녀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가운데 자녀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고 선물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아브라함이 자신을 신실하게 믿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자기에게 바치라라는 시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시험하셨고, 아브라함은 그때의 아들을 바침으로 말미암아 신실하게 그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사라가 떠나고 이 아브라함은 자기가 그렇게 얻었던 이삭을 리브가를 만나게 하여 결혼을 시키고 그 이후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어서 아브라함에 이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이삭으로 갑니다. 사실 이삭은요, 이 창세기 가운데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는 인물입니다. 또한 아버지를 닮아서인지 자기의 아내를 역시 누이로 속여서 큰 어려움에 처했던 그러한 인물이 바로 이삭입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와는 다르게 이 이삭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흉년이 왔을 때에도 그 땅을 신실하게 지켰던 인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흉년 가운데 100배의 결실을 이삭을 통하여 맺게 하셨고, 또한 그때에 그 주변의 그랄 땅의 목자들이 이를 시기하여서 판 우물들을 빼앗았지만 그때에도 이삭은 세 번이나 옮겨다니며 우물을 팠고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 땅의 목자들과 언약을 맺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많은 사람들 가운데 보호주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삭 가운데는 두 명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그 첫째는 에서이고 둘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 이삭은 하나님의 장자권을 첫째인 에서에게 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요, 이 둘째인 야곱에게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자기의 인간적인 욕심으로 이 남편을 속여서 야곱의 축복을 얻어냈지만 그 일로 인하여서 두려움을 당하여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쫓겨가게 되는 신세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쫓겨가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은 이 이삭에 이어서 야곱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야곱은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서 거기에서 그 딸 라헬을 통하여 한눈에 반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라헬을 얻기 위하여 7년이란 시간을 노력했지만 정작 첫째 날 그의 신혼방에 들어온 것은 둘째 라헬이 아닌 첫째 언니 레아였습니다. 어땠을까요? 그러나 더욱더 열심히 그는 삼촌에게 봉사를 하여 그 두 번째 부인으로 라헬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12명의 아들들을 낳게 됐고, 나중에 이 12명의 아들들은 12지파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타나 이 야곱에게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라반의 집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면서 라반과 화해하고 또한 형과 화해를 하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무엇보다 형을 만나기 전에 이 야곱은 이 천사와 싸워서 이겨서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는 축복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 비록 그 이후에 자기의 하나뿐인 딸이었던 디나가 세겜 추장의 아들에게 능욕을 당하는 일이 발생했지만 그로 인하여 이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족속을 몰락시키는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나타나셨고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도록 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할아버지였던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재확인하십니다.
네, 이제 성경의 관심은 야곱의 너무나 사랑했던 라헬이 낳았던 요셉으로 넘어갑니다. 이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그렇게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았고 이로 인하여서 형제들은 시기와 질투를 하게 됩니다. 특별히 하루는 꿈을 꾸었는데 그 다양한 가족들이 다 자기 앞에 절한다라는 꿈이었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형통함을 경험했습니다. 감옥에도 가기도 했지만 그는 꿈을 해석함으로 말미암아 바로에게 인정을 받고 7년의 풍년과 또한 7년의 흉년을 대비하는 그러한 이집트 가운데 총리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언처럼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가나안 땅 가운데도 흉년이 들었고 먹을 것을 구해 애굽으로 넘어왔던 형제들을 만나게 된 요셉은 그들이 이전과는 달라졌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자신을 밝히고 아버지를 모셔오도록 합니다. 죽은 것만 같았던 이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은 모든 가족들을 데리고 이 애굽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왕의 배려로 인하여 애굽 가운데 고센 땅에 그들이 정착함으로 이 창세기는 끝을 맺고 있습니다. 성경의 첫 시작인 창세기는 창조 사역을 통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렇게 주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1장, 2장에 나오고 타락한 아담에게 첫 복음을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3장, 4장, 그리고 홍수의 심판을 통해 공의의 하나님으로 6장에서 9장, 아브라함을 통하여 언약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또 이삭을 통해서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야곱을 택하시고 주권적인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요셉의 세계를 통하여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요셉을 입관하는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즉 창세기는 하나님의 약속을 자손에게 계승해 줌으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우리 창세기를 통하여 여러분은 무엇을 깨닫고 있습니까? 우리는 언약하신 바를 신실하게 수행하고 있는가? 창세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